If가 나오면은 어떤 조건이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또 조건을 달아가지고 쓰는 경우죠. 자, 아까 전에 나왔던 건데, 자, S가 만약에 85야. 점이. 그래서 만약에 if, 자, S가 90보다 크거나 같냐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뭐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 같이 대부분 뭐 90점 이상이면은 A, 응? 뭐 이런 거를 이제 할 때 제일 많이 그 국내적으로 예를 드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System out print ln에 얘는 A예요 라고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만약에 아니면 else 하는데 여기다 또 if를 쓰는 거야. 그래서 s가 80보다 크나요? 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은 얘는 시스템의 out에 print ln 해서 b. 그래서 얘는 else. 이렇게 끝내볼게. 참고로 else if로 계속 밑으로 쓸 수가 있어, 우리가. 응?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문법 사항을 정리하신다라고 하시면 우리가 처음에 접근할 때 얘가 if 되면은 조건이 나온다 그랬지. 그리고 첫 번째 블럭이야. 그러면 얘는 뭐야? 이 블럭은 아까 본 거와 같이 조건 1이라고 해보자. 조건 1에 참일 경우에 실행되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else로 오면은 얘는 언제 오냐? 이게 참이 아니고 거짓일 경우에 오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바로 내려오지 않고 else에 if라고 했으니까 또 조건이 나와. 이걸 조건 2라고 해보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여기로 들어왔다고 하는 거는, 여기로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사전에 뭐가 걸려진 거야? 앞에 조건이 걸려진 거야. 그러니까 이 밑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얘는 90점 밑으로 점수만 내려온 거지. 그걸 알아야 돼. 다시 한번. 첫 번째 if에서 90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어요. 만약에 얘가 95면은 어떻게 되냐? 얘를 찍어 A라고. 그리고 이 밑에 걸 아예 실행 안 하고 벗어나 버린다고 그냥. 거짓일 경우만 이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 else로. 근데 else if로 또 물어보지. 그러면 여기서 물어봤을 때 여기에 들어오는 전제 조건은 뭐야? 90 이상은 안 들어온다는 거지. 90 이하 값만 들어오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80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85를 갖고 있지. 그러면은 참이니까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에 있는 참에 대한 System out print ln B를 찍게 되는 거지. 그럼 만약에 얘가 75야. 그러면은 else로 내려가 버리는 거죠. 근데 만약에 또 여기서 내가 또 if를 쓸 수도 있어. 이렇게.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만나는 예제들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또 물어보겠지. S가 70보다 크냐라고 물어봐. 얘는 전제되는 게 80 이하의 점수만 갖고 와서 값을 또 비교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앞에 거랑 차이 나는 건 뭐예요? else 뒤에 if를 썼다는 거지. 그래서 조건을 계속 걸어주는 거야. 두 가지 그 포인트를 잘 알아야 돼. 그거가 나중에 그 응용할 때 많이 중요하게 보이는 부분이다.